안녕 친구들, H야. 자, <laughs> 친구들, 펫이 엄청 좋더라고. 내가 일단은 펫 뽑아봤는데 <laughs> 하루 만에 구울이 돼버렸어요. 이걸 어떡하지? 자, 일단 한번 보러 가자. 자, 일단은 왕관 65 오르는데, 내 펫 같은 경우 지금 네온 2개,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제일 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, 하도 많이 뽑다 보니까는, 자, 요거 봐봐. 1.7, 1.7, 2.87이잖아. 근데 내가 낀 거는 위에 이름이 있어. 얘네들은 위에 이름이 없어. 그치? 이름이 없지? 근데 이름이 있지? 그러면서 얘는 5.74로 올려줘. 3.4, 3.4. 네온보다 좋아. 네온보다 훨씬 좋습니다. 그래서 요거 한 마리 끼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여러분들, 자, 일단 구울 찍었으니까, 와, 로그울의 구울이네. 진짜 로그울의 구울이에요, 여러분들. 와. 자, 가면은, 샵에 가면은, 지금 칼은 거의 끝에 이제 여기까지 뚫어놨습니다. 한 개당 32.55 S 정도 되는 거 껴놨고, 자, 클래스는 당연히 구울 다 찍어놨고, DNA는 인피니트니까 찍지 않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리고 자, 스탯 한번 봅시다. 자, 지금 토탈 10.5. 자, 그렇고 일단은 1M 모아놨으니까는 왕관은, 자, 한번 샵 가서 한번 어디까지 살 수 있나 한번 보자. 자, 왕관 가서, 자, 여기가 384, 49, 49, 49. 아, 안돼. <laughs> 아, 좀 부족하네요. 아, 세 칸 못 사네요. 일단은 여러분들 닌자까지 샀다는 거. 자, 닌자 같은 경우 6배, 1.9, 2.35, 2.8 이렇게 됐고, 여러분들. 자, 가보자. 이제 나머지는 펫 질러봅시다. 자, 와서, 자, 펫 질러볼게요, 여러분들. 그냥 갑니다. 뭐가 나올까? 좋은 거 나와라. 가자, 가자. 쭉쭉쭉쭉. 마지막 거가 뭔지 좀 나왔으면 좋겠다. 지금 마지막 거 빼고 다 뽑아봤거든? 자, 마저 뽑아보자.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자, 다시 뽑기 시작. 자, butterfly 나왔고요. 그리고 또 일반, 그리고 또 B, 그리고 또 일반. 야, 근데 이게 일반이지만은 아까처럼 이름 있는 거 나온다 그러면 그게 더 좋게 <laughs> 되는 거기 때문에, 아, 근데 이 원리를 모르겠네. 왜 그거는 좋은 건지. 펭귄 나왔고요. 혹시 또 다른 거에서 이름이 써있는 거 나오면은 또 그게 좋을 수도 있겠지. 그 이름이 있나 없나 잘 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데몬 나왔고요. 그리고 또 알뽑기. 자, 3.9K 39K 남았네. 36K 남았고요. 아, 이것 좀 그만 나와라. 아, 지긋지긋하다 이제. <laughs> 이놈의 파래기 보면 지긋지긋하다. 이거 확률적으로인데, 너무 저 파래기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아. 좀 심하게. 40%니까 그래, 40%니까 두 번에 한 번쯤은 나오겠다. 자, 21 남았고요. 자, B 나왔고. 야, 설마, 설마, 설마. <laughs> 설마 이 14K 남았고, 펫은 뭐 이 정도에서 만족해야겠는데 이거? <laughs> 마지막 거 절대 안 나오는데? 자, 9K 남았고요. 6K. 일단은 저 왕관부터 다 산 다음에 그 다음 질러야겠다. 지금 이미 펫은 그래도 좋은 편이니까. 아, 이렇게 다 소모했는데 바꿀게. 이름이 위에 달린 것도 없고 바꿀 게 없을 것 같네. 아, 바꿀 게 없네 결국에. 이렇게 일단은 꼈다. 자, 가자. 왕관 있는데 다시. 아, 여러분들 요거 랭킹 원리 좀 알려주시면 좋겠네요. 이게 하루마다 업데이트인지 어떤지. 일단은 지금 저 간판에 있는 것보다 높게 됐거든. 어쨌든지 토탈 힘 10 대문자 Q 정도 됩니다, 여러분들. 자, 왕관 같은 경우 지금 60 올라가고 있는데 펫의 효과죠. 자, 어쨌든 이번 업데이트에 대해서 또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이스트 연습 올렸기 때문에 오늘은 짧게 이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오늘은 여기까지. 형 9일 됐다. 우와. <laughs> 얼른 다음 거 나와라. 안녕.